기원전 삼 세기 중원을 통일한 진나라의 시황제가 불과 사십구 세의 나이로 객사하면서 각지에서 반란이 일어나게 되고, 항우란 청년도 스물넷의 나이에 천하를 도모하고자 군사를 일으킨다. 항우는 채 삼 년도 안 되어 반란을 제압하고 패왕으로서 천하를 호령하게 된다. 나중에는 유방의 도전을 받아 결국 역전패를 당해 평가가 절하되지만 항우의 병법가로서의 천재성을 깎아내리지는 못한다. 진시황의 사후에 항우가 진나라에 반대하는 연합군의 한 축으로 싸울 때의 이야기다. 조나라를 이끄는 그는 당시 조나라를 구하라는 명령을 전달받았는데, 조나라의 군대는 거록이라는 곳에서 진나라의 대군에 포위당한 채 힘겨운 투쟁을 하고 있었다. 항우는 군대의 일부를 구원병으로 보냈으나 그 정도 병력으로는 계란으로 바위치기였다. 전세를 바꿔야겠다고 생각한 항우는 자신이 직접 군대를 이끌고 조나라 군을 구하기로 한다. 조나라 군대가 위기에 처해 있는 거록에 가기 위해서는 황하를 건너야 했는데, 항우는 강을 건너자마자 타고 온 배를 모두 불살라 버리라고 명령한다. 휴대용 식량 삼 일분을 준비하라고 한다. 취사도구도 모두 부수어 버리라고 군령을 바라는데 과연 병법가다운 작전이었다. 이를 파부침주의계라고 한다. 가솥을 부수고 배를 불태워 가라앉혀 결코 돌아갈 수 없다는 결의를 전군에 선포한 것이었다. 삼 일 안에 적을 퇴치하지 않으면 살아 돌아가지 않겠다는 결의를 다진 것이다. 과연 항우의 군대는 필사적으로 달려들어 거록을 포위하고 있던 진나라의 군대를 괴멸시켰다. 조나라 군사들은 한 사람이 백 명의 적을 무찌를 만큼 사기가 높았다. 적장들은 전사하거나 자살했고 전투는 순식간에 끝났다. 초군에 응하여 십여 개의 다른 독립부대들도 참가했으나 감히 전투에 끼어들지 못하고 각자의 진영에서 초군의 활약을 지켜볼 따름이었다. 진나라의 군대를 무찌르고 난 뒤 항우가 각 제후군의 장수들을 불러들이자 장수들은 모두 무릎걸음으로 나오며 감히 고개를 들어 눈을 마주치지 못했다. 이때부터 항우는 제후 연합군을 통솔하게 되었다. 진나라 장수가 저항을 포기하고 투항한 것도 바로 이때였다. 승리를 거둔 항우는 진나라를 반대하는 연합군의 일인자에 오르게 되는데 그의 나이 스물여섯이요 군사를 일으킨 지 이 년 만이었다.
후한서에는 죽음 속에서 활로를 찾으라. 앉아서 죽기를 기다려서는 안 된다고 말한다. 다만 결의로 싸우고자 할 때 길이 열리는 법이다. 세상을 살아가며 우리는 영적인 적들과 일전을 벌이고 있는 중이다. 희망이 보이지 않는 힘겨운 싸움을 하는 분들이나 건강이 좋지 않아 암흑 같은 나날을 보내는 분이 있을 것이다. 경제적인 난관으로 영적인 전쟁을 쉬고 싶을지 모른다.
자녀 문제로 힘든 날들을 보내는 분도 있을 수 있다. 이 영적 전쟁에서 이기기 위해서는 항우처럼 모두 다 버려야 한다. 세상에 두고 온 것에 결코 미련을 가져서는 안 된다. 모두 버려야 이길 수 있고 살 수 있다. 자존심도 명예를 추구하려는 경향도 부유한 자가 되려는 욕망도 다 버려야 한다. 심지어 지금 소유하고 있는 재물조차 버려야 할 때가 올지 모른다. 그 어떤 어려움이 우리를 힘들게 하더라도 마치 파부침주의 개로서 나아가야 한다. 뒤로 물러서서는 결코 안 된다. 성경 속 롯의 아내처럼 뒤를 돌아보아서는 안 된다. 고대의 마라톤 선수들은 몸에 아무것도 걸치지 않고 승리를 위해 뛰었다. 때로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조차 버려야 할지 모른다. 항우의 군대처럼 배를 가라앉히고 손마저 부수어 앞으로 앞으로만 나아가야 할 것이다. 곧 있게 될 승리의 그날을 바라보며